공항에서 지금 칠레 가는, 칠레 가는 티켓을, 비행기 티켓을 샀더니 비싸. 뭐가 이십, 이십일만 원이 되는데, 백 휴대, 휴대폰 무게를 십 킬로그램 제한을 하고, 이거 사이즈도 제한을 주더라고. 좀 애매해 요게. 그래서 지금 이거 십 킬로그램로 맞추려고 지금 <laughs> 딱 하니까 구 점, 구 점 오 킬로그램 됐어. <laughs> 구 점 오. 요 가방 요거는 뭐 시비 걸 게 없는데, 또 가방 요거는 구 점 칠. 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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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 팔백 그램 되는 거 옷은 꺼내 입으려고. 입고. 자, 그러면 시간이 넉넉하지만 일단 체크인을 한번 해보자. 체크인을 한다. 수속은 무지하게 간소한데? 이상하게 너무 쉽게 들어와 버렸는데? 그럼 우리는 몇 번 게이트로 가야 되지? 제이에이 칠육일 게이트 오 번이네. 산티아고 칠레. 지난번에 달라스, 달라스하고 상파울로 공항에서 하도 황당한 일들을 겪어가지고 공항에 넉넉하게 일찍 왔더니, 거기다 우루과이에는 뭐 조금 더 머무르고 싶은 생각도 조금 없기도 하고, 공항에 일찍 왔더니 <laughs> 너무 일찍 수속이 끝나버렸는데, 거기다 공항에 사람들이 너무 없어. 이상해. 국제공항인데 크기도 아담하고, 어, 지금 boarding, boarding time들이 된 것들이 임박한 것들이 많은데 공항이 너무 조용하네. 이게 안데스 산맥 줄기 같은데,
Recordamos a nuestros pasajeros que deben permanecer sentados con su cinturón de seguridad abrochado, ya que nos encontramos cruzando la cordillera de los Andes.
안데스 뭐라 그러지? 안데스네. 안데스를 지나고 있다 그러는 것 같아. 굉장한 산맥이네.
구름이 끼었으면 안 보일 텐데. 산티아고 공항에는 무사하게 도착, 무사히 도착은 하게 됐다잉. 원래 여섯 시 이십육 분 도착 예정이었던 비행기인데 한, 한 이십오 분 정도 일찍 도착해버리네. 일찍 도착하는 비행기는 지금 흔치 않은데 도착 시간이 좀 늦은 시간이라 빨리빨리 줄 서고 빨리빨리 나가서 빨리빨리 집 찾아가야지. 여, 여기는 칠레 citizen 맞지? Foreigner 맞지? 아유, 생각보다 빨리 나왔다. 빨리 나왔어. 야, 문제없이 빨리 나왔네. 에? 이거 뭐 백도 무슨 추가 요금 붙니 많이 캐사티 그것도 안 붙고. 자, 이제 우리 집을 찾아갑시다. 저 센트럴에 에어비앤비 숙소 예약해놨어. 칠레는 저기 우리 지금 계획보다 일찍 도착하고 오래 있을 것 같은 <laughs> 오래 있게 되겠는데 지금? 아빠 원래는 아르헨티나에서 육로로 이렇게 이렇게 이동을 좀 할 생각이었었는데 몬테비데오로 갑자기 <clears throat> 경로를 바꿔가지고 거기서 빨리 탈출을 하는 바람에 칠레 일찍 들어와 버렸어. <laughs> Salida. 택시. <laughs> 택시 필요 없고 우리 몇 번 출구? 응? <clears throat> 응? 응? 어디?
Taxi inmediato. Chicos, salí inmediata, sin espera. ¿Quieres cotizar?
어? 문을 닫았네? 예상에서 빗나갔어? <laughs> 아이씨. 어? 가만있어 봐. 이거 나가가지고 이 나, 나오면 여기
Espera.
이 타고 red, red, red 타고 이게 뭐야? 씨. 비에이 타고.
그것만 믿고 왔더니. No dices sí o no, po.
예, 예. Gracias. 아까, 아까 유, 유니베르시다드 산티아고였지, 거기가.
아니야, 아니야.
어?
어? 몰라.
우리 집 옆에가.
어, 자기가 잘 검색한 거는 그래.
그럼 우니, 아까 일 번이 어디였노? 우니베르시다드 칠레인데?
어.
응? 메트로. 이건 카드가 되는 것 같아, 일단. 아, Avenida 산, 샌프란시스코? 산프란시스코? Avenida?
El bus no te deja ahí.
이거 안 가?
Ese bus no nos deja en San Francisco.
그럼 dónde, a dónde?
En el metro.
En el metro.
Sí.
메트로 가는 거래.
Línea de metro.
메, metro dos.
¿Cómo paga?
요, 여기까지 갈까?
¿Débito o crédito?
끝까지 갈까, 그러면?
Metro Pajarito Terminal.
그, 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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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etro dos.
¿Débito o crédito?
음.
¿Tarjeta débito o crea débito o crédito?
네.
여기까지 가면 안 되나, 끝까지?
Débito o crédito.
Debit, 아, 이거 credit이야.
Crédito.
Crédito ya.
Crédito.
직불 카드네, 이 말이네.
음, débito, crédito네. 이게, 이거 뭐 타면 되는 건가? 사람 메트로를 하여튼 센트럴로 가면 될 거야.
Ahí te.
예.
이천 원, 이천 원짜리 나갔나?
응? 하여튼 센트럴로 가면 될 거야. 메트로를 탈라 그랬는데, 메트로에 무슨 crazy man이 있어가지고 지금 경찰 출동하고 지금 문을 닫아버렸대. <laughs> 닫아, <laughs> 닫아버렸대. 그래서 지금 걸어갈 거야. 아니, 저 전철역에, 전철역에 무슨 사고가 발생했는데 전철역을 막아버렸어. <laughs> 우리는 또 걷는 게 전문이니까 걸어서 간다. 구글 맵님이 계시고 다리가 있으니까 문제가 없다. 그런데 여기 이 동네는 지금 에어비앤비가 열쇠를 직접 전달을 해주는 방식인가 봐. 그래서 집주인이 시간에 맞춰서 나와야 되는 모양인데 그게 좀 불편하네, 서로.
손님 올 때 대기를 해야 되고, 우리도 또 시간을 또 맞춰서 가야 되고 막 이러니까 서로 좀 불편하다. 아르헨티나 부에노스아이레스는 그래도 그 주인이 집에 사는, 사는 사람이라 가지고 덜 한데, 여기는 지금 딴 데서 오는가 본데, 열쇠를 전달하러. 그래서 아예 여기에서 걸어서 가면 한 시간쯤 걸린다고 지금 이야기해놓고 걸어서 가는 거야. 엄마는 여기 밤길 걸어가다가 사고 당할까봐 겁을 내는데, 여기는 뭐 그럴 것 같은 분위기는 아니다. 음. 여기 뭐 이 시간에 뭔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모르겠네.
시간이라 그런가 보다.
어?
퇴근 시간.
퇴근 시간? 퇴근 시간 늦은 거 아니야? 이 시간 퇴근을 하나?
열심히 일하는 사람들인가 보다. 바나나는 일 킬로그램에 천 페소니까 천오백 원. 다른 데보다 좀 싼 것 같아.
음. 사람이 무지하게 많아.
해야 안 되겠어.
여, 여기도, 여기도 전철이고. 야, 이게 이 마크가 전철 마크 같아.